맞아요. 자, 지방선거 연간 이거 선거할 때마다 1조가 날라가. 아니 1조에다가 1조, 2조 아니야. 매년 1조가 나가고 4년마다 1조가 또 나가. 이게 뭐 하는 짓입니까? 소득, 고소득자 탈세가 약 200조야. 연간. 고소득자가 연간 200조 정도를 인류 세무사를 동원해가지고 빼내는 걸 막기 위해서 세금 제도를 단순화해. 36가지를 한 가지로. 알겠습니까? 남았다 안 남았다 필요 없어. 전체 매출의 5%, 5%, 10%, 10% 딱 세금이야.
맞습니다.
그냥 삼척 동자도 세금 계산하는 게 간단해.
맞아요.
어? 초등학생도 그 회사 매출이 1년에 얼마예요? 50조인데? 세금이 5조네. <laughs> 간단해 안 해요? 뭐가 세금이 가지수가 그렇게 많아? 어떻게 소득세를 내고 돈을 벌었는데 그 돈을 자식한테 주니까 상속세 내라? 그러면 그게 이중세 아닌가? 그게 이중과세야. 그런 법은 없어요. 알겠습니까? 그러다가 부모님 몇 자리까지 내놔야 돼. 맞아요. 그래서 앞으로 우리나라 상속세도 폐지하지만은 36가지 세금을 하나로. 원포인트. 자, 그러면
원포인트.
와카노.
아, 시원하다. 저거 다 타자. 저거
무서워서 못할 건데.
멀리 가서 죽는 거야.
사람을 공격해가지고 이기면은 대통령 안 나가는 게 나아요. 알겠습니까? 사람은 그 조상도 있거니와 사람들의 고유한 능력은 인정해야 돼. 그러니까 대통령 후보 나온 사람을 적으로 보면 됩니까? 안 돼요. 나는 이런 정책을 하겠다. 그러니까 국민이 결정해 주는 거지. 둘이서 싸우면 됩니까? 절대 둘이서 인신공격하면 안 돼요.